나 설거지는 밥 내가.
아, 설거지는 내가 함. 그러니까 아줌마 왜 초콜릿 같은 거 먹고 싶어요 이러길래 아, 뭐라도 있으면 좀 주세요 하니까 그 동그란 거.
여기는 백제보예요. 내 비. 정말 최악이야. 오후에는 날씨 따뜻하다 해갖고 귀마개를 안 했더니 뭐 대갈박이 아파 죽겠어. 오늘은 시즌 온 두 번째 날 잘 탈 수 있을까? 바람이 안 부는데 부는 것 같지? 이게 마음이 약해졌어. 일단 한번 가볼게요. 나와줘! 안녕!
안녕하세요.
어? 왜 이렇게 달리는 거야? 아, 힘들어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. 바람이 태풍급으로 불어. 아, 딱 좋아. 아, 좋아. 아야, 상관없어? 아, 우회전! <laughs> 아, 어찌됐든 마티고개까지 왔는데 올라가기가 참 그러네. 먼저들 가요. 나는 끝났어. 아, 맨날 힘들어. 다리가 내 다리 같지가 않아갖고 5%밖에 안 되는 경사도인데 이렇게 힘들어. 아, 이렇게 한 명, 두 명 사라지네. 괜찮아. 시즌 온이니까. 아, 미치겠네. 퐁크 것 같아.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뒤지겠네. 안녕히 가래요. 공주 끝났어. 금강 하구뚝까지 63km 남았다. 여기서 집에 가나 금강 거기 가나 똑같아. 뭐야? 내가 종주는 딱 한 번 해봤는데 금강 종주만 탔어요.
말하는 거 보니까 상관없어.
부여에서 쌈밥 먹고 갔어요. 아침에 출발했는데 저녁에 금강 도착했어. 야, 자전거 도로 탄다.
아이씨. 아. 여기는 금강종주길입니다. 백제본가 부여본가. 아니, 저거 왜 이렇게 안 가까워져? 야, 더워버리겠네. 바람도 안 막아지고. 인증센터.
욕을 많이 하던데 오늘?
야, 너 왜 그래?
화가 많던데 오늘? 이거 얼마예요? 그러니까 그냥 드세요. 존나 먹고 왔네. 아.
너 가.
여기는 백제보예요. 전망대. 집에 갈 때까지 한 60 몇 킬로 남았어. 힘들어 돼지겠어.
아, 왜 몬스터를 먹어?
잘 가. 먼저 가도 돼. 나 길 알아. 너 알아서 갈 수 있어. 내 걱정은 말고 오늘 안에는 갈 거야. 나 길치 아니야. 마티고개에서 만나. 여기가 어디야? 나 왜 넘어졌을까? 내가 넘어졌다는데 기억이 안 나. 이게 이상한 일인 것 같아요. 잠깐만, 내가 기억 좀 되찾고 갑시다.
야, 머리는 안 받쳤는데, 기지?
기억이 안 나네.
제 생각에 자전거 타면서 기억을 잃은 것 같은데.
뭔 일이 있었던 거야? 해로가 해로가. 내 자전거 진짜 괜찮아?
어. 아이고. 아이고.
내 비.
아마
쉣다, 쉣다.
아빠도 말했어.
딴 데는 다 괜찮은 것 같은데.
이
정말 최악이야. 아픈데. 넘어졌는데 기억이 잘 안 나.
왜 그래?
여기는 웅비탑임. 민규오빠가 데려왔어요. <laughs> 아, 팔 아파. 여러분, 저는 넘어져서 아프긴 한데 괜찮아요. 아직 살만해요. 팔꿈치가 아프고 무릎이 좀 쑤시긴 하는데. 아, 아파. 죽겠네. 아.
이게 보글보글하죠. 이렇게 목 안에다 약을 붙여놓을 거예요. 여기다.